자, 12강 3번 문제입니다. You could think, 생각할 수 있다. Of fluency. 저이씨. 유창함. 또 유창, 능숙함. 에 대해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원래 could가 할 수 있을 텐데가 있어요. 생각할 수 있을 텐데, as the brain's attempt, 그쵸, 뇌의 시도로서 at making, 그렇죠, 에 하면 되죠. 만드는 것에 a fast and intuitive truth judgment,
빠르고 직관적인
직관적인 진실적 판단을 만드는 데 있어서 as opposed, 이거 자주 나옵니다. as opposed to까지 뭐뭐에 반대되는 네. to까지입니다. 오케이. A more deliberate analytical assessment. 고 분석적인 평가에 반대되는 또는 반대되게도 돼. 반대되게 빠르고 직관적인 사실 잘적 판단을 만드는데 뇌의 시도로서 뭐야? 유창성, 유창, 능숙함에 뭐야? 대해 생각하게 된다. 오케이? 한마디 이거야. 여러분, 그 시험 문제 여러분 똑같습니다. 모의고사나 시험도 보러 들어갔어. 딱 보면 아, 아는 문제야. 어떻게 돼? 뭘 틀려 뭐. 바로 찍고 넘어가지. 모르는 문제야. 그럼 어떻게 돼? 일로 와. 둘 다 일로 와. 씨.
아니, 모르는 문제면 또 틀리죠. 아니, 아는 문제면
아니, 저 인간적으로 솔직히 얘기해서 좀 모르는 문제 처음 보는 거 나왔으면 어떻게 돼? 좀 생각해야 되잖아. 분석도 해야 되고. 하지만 아는 거야. 유창해. 잘해. 그럼 뭐야? 그냥 바로 찍고 넘어가잖아. 빠르고 찍고, 딱 보면 아는 거야. Intuitive, 직관적인. 그럼 뭐야? 진실 판단을 만드는 것에 뇌 시도로서 뭐야? 잘해. 그럼 뭐야? 바로. 바로 보자마자 찍을 수 있어. 바로 이거잖아. 유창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유창함에 대해, 그러니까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조금 내가 해석을 건너뛰었는데 think of A as B 하면요. A를 B로 여기다예요. 여기다 또 생각하다야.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유창함을 뭐로 생각하는 겁니까? 뇌의 시도로 생각하는 겁니다. 오케이? 빠르고 직관적인 진실적 판단을 만드는 것에 뇌의 시도로서. 그러니까 유창한 건 바로 뭐야? 바로 딱 보고 판단하는 겁니다. 오케이? 반대를 못해. 유창하지 못하면 열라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어떻게 돼? 틀립니다. Of course. 물론 the fact that 란, 어떻게 알았어? fact 다음에는 that이 동격이 될 라는입니다.
The brain, 뇌가 processes,
처리한다라는
처리한다라는 사실은 familiar things, 친숙한 것들을 또는 사물들을 more fluently, 더 능숙하게 처리한다는 사실은 is a bad thing, 나쁜 것이 아니다. in itself, 그 자체로. 한마디로 딱 보자마자 아는 문제야. 딱 찍었어. 맞았어. 끝. 좋잖아. 시간 남죠. 그런데 in fact, 사실 in all likelihood, 야, 이렇게 못 외우지 이거? 가능성입니다. 모든 가능성에서 오케이, it 그것은 is probably a useful and adaptable heuristic.
유용하고
적응적인 heuristic
견적
해결법을 할게. 해결법이다. 오케이? 아, 너무 길잖아. Or 또 rule of thumb. <laughs>
엄청 경험은 뭐죠? 경험 없어.
야, thumb 이거 뭐야? 그렇지, 최고의 규칙이란 소리야. 경찰서 신고해. 하나 오늘 사람 죽는다고. 네, 최고의 규칙이다. In many situations, 많은 뭐야?
많은 상황.
상황에서. 오케이? 그러니까 모든 사실, 오케이? 모든 가능성 속에서 그것은 아마도 유용하고 적응적인, 아무데나 적응할 수 있는 바로 해결 방법이다. 많은 상황에서 최고의, 즉 또는 뭐야? 최고의 규칙이다. 한마디로 뭐가? 뭐야 이거? 이거. Fluency, 유창성. 유창성이, 그러니까 유창성이 잘해. 내가 잘해. 딱 보자마자 딱 찍고 넘어가. 그러니까 그 자체는 나쁜 게 없어. 사실 모든 가능성에서 뭐, 가능성 여러 두고 봤을 때 뭐야? 유창하면 뭐야? 아주 유용하고 어디에나 적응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이야. 그잖아. 딱 봤을 때. 그죠? 그리고 최고의 규칙입니다. 많은 상황에서. 딱 보고 알아. 오케이? 딱 보고 딱 왔어, 세월호. 딱 봤을 때 나는 알잖아, 학생 보면. 이거 해도 되겠다, 안 되겠다. 딱 왔을 때, 나 처음 갔을 때 1학년들, 그 성겸이 애들 보고 막, 아, 집에 갈까 그랬어. <laughs> 집에 갈까? <laughs> 그때 너도 알지? 와, 상태 진짜 메롱했습니다. 자, it. 그래서 would be absolutely exhausting. 네, absolutely 절대적으로. 그렇죠. 기진맥진한, 지치는 이죠. 잠깐만요. 절대적으로.
지치는, 기진맥진하면 좋아요. 지치는 것일 텐데 for your brain.
너의 뇌에게 있어서.
Good. 너의 뇌에 대해서 이게 얘 상관없어. 오케이? If 한다면인데 드물게 근데 꽤 자주 편입니다. It if도 가능해. It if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아주 쉬워. 이 해석하지 마. 끝이야 그럼. 뭐뭐 한다면 you 네가 had to process 처리해야만 한다면 every bit of information 모든 조그만 하나하나씩 bit 하면 조각이야. 모든 조각들을 of information 정보의 모든 조각을 네가 처리해야만 한다면 completely 완전히 anew 새롭게 즉 다시 아는 거야. 2 더하기 2를 뭐야? 4잖아. 금방 나오잖아. 근데 뭐야? 선생님이 야 다시 해봐. 하나 둘 셋 넷. 개 짜증납니다. 3은 다행이야. 50, 35, 세래. 안 됩니다. 발가락까지 모자라요. 네. 자, 나오잖아 바로. You. 너는 know, 안다. 이거 더하기 아니야 곱하기잖아. 내가 잘못 들었어? That. 라고 이거 곱하기 times를 읽으면 times. 2 times 2 equal가 equal이 is입니다. 2 times 2 is 4. 오케이? 4 곱하기 4는 뭐야? 아, 2 곱하기 2는 4이다. 라는 것을 넌 안다. When? 할 때. You, 너가 read, 읽을 때 it, 그것을. 그럼 읽으면 알잖아. 2 곱하기 5, 4. 바로 나오잖아. 그걸 다시 계산하고 앉았어야 돼? 옛날 초등학교처럼? 아니잖아. This, 이것은 has been repeated. 반복되어 왔다. To you, 너에게 many times.
그래, 아니 많이
야, 여기 지워요. 여러 번.
되게 많이
왜요? 여러 번. 여러 번 너에게 반복되었다. 오케이? You, 너는 can process, 처리할 수 있다. It, 그것을 fast and fluently.
빠르고 능숙하게.
빠르고 능숙하게. 이거 뭐 굳이 계산하고 있어. 그럼 4 곱하기 4 끝! 끝났잖아. 2 곱하기 4 끝. 오케이? The real problem, 진짜 문제는 is that.
진짜 문제는 라는 것이다.
그렇지. Is that은 따로 외워야 돼. 따로 외워. Is that 뭐뭐라는 것이다. Something, 무언가가 무조건 접속사 that 뒤나 when 뒤에 무조건 이가 무언가가 can be true or false.
혹은 거짓일 수 있다라는
그렇지. 진실이거나 거짓일 수 있다는 것이다. For many reasons. 원래 그건데요. For 다음에 reason 나오면 무조건 로로 하세요. 많은 이유로. 오케이? Other than a familiarity. 왜? 오케이? 왜? 아니야. 왜 other than 뭐뭐 외에 이 소리야. 친숙함 외. 넌 친숙함 밖에 많은 이유로 뭐야? 사실이거나 잘못될 수 있다라는 것이다. 오케이? 그 한마디는 뭐냐면은 어, 다 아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뭐야? 바로 찍어. 오케이? 그런데 뭐야? <clears throat> 뭔가 잘못될 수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false가 중요해. 오케이? 뭐야? If 한다면 I were to ask you. 여기 were to 때 확 막혀버리죠. 만약 be to 문다면 내보냈어? 자, 내가 요것만 드려. 근데 솔직히 문법 문제 안 나오거든? 자, if 안에 should나 be to가 나오면 뭐랬어요? 이렇게 툭 치고 넘어가면 돼요. 혹시라도. 넘어가도 돼, 솔직히. 넘어가도 돼. 네가 혹시라도 뭐야, 내가 혹시라도 너에게 묻는다면, for example, 예를 들어, 오케이? How many animals, 동물들 of each kind, 각각의 종류의 얼마나 많은 동물들을, 오케이? Moses, 모세가 took, 대체 이상하잖아요. 데려갔는지, with them, 그와 함께 on the ark, 방주에, 그렇죠? 노아의 방주 아시죠? 예, 방주에 데려갔는지 내가 예를 들어서 너에게 뭐야 혹시라도 묻는다면, 오케이? 여기 표시 잘못됐다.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say two, 말할 텐데 two, 두 마리라고. 왜냐하면 암수 한 마리씩이었거든. 오케이? 암수 한 마리씩. 그러니까 각각의 종류의 동물들이니까 각 종류로 두 마리씩 데려가서 암수 한 마, 암수 암컷 한 마리, 수컷 한 마리. Despite the fact, 사실 불구하고 that 라는 in the biblical story, 성경 이야기 속에서 it 그것이 뭐야? that이니까 was the Moses, 모세가 아니었다라는 사실 불구하고 on the ark, 방주에서. 죄송한데요. Not a but입니다. 그 but도 안 썼어. 오케이? 그죠? 뭐야? 방주에 있는 것이 모세가 아니라 노아였다라는 사실도 불구하고. 이해가세요? 자, 모세가 몇 마리 데려갔어? 아예 문제 자체 설명 안 해. 왜? 방주를 탄 건 뭐야? 모세가 아니라 누구야? 노아야. 그러니까 뭐야? 빵마리가 정답입니다. 안 들어갔는데? 오케이. 왜 그래? 이거 성급하게 달려들어서 그래요. 여러분 아는 문제 가끔 틀리잖아. 바로 그 이것 때문에 그래. 오케이? This doesn't matter. 문제가 아니다. To your brain. 너의 뇌에게 문제가 아니다. Though. 아, 죄송한데요. Though가 이렇게 단독적으로 있으면요. 그러나요. 그러나 이것은 뇌의 문제가 아니다. 너의 뇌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다. It 그것은 just avoiding. 그저 피하는 것이다. Familiar answers. 지금 답을 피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받아들이는 거잖아. Predicting, 그냥 예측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뭐야? 지가 예측해서 답을 했어. 근데 실제로 뭐야? 문제 자체에 뭐가 함정 있는 거지. 이건 학교실 가끔 있잖아. 선생님 한줄 팔면 바로 들어가 버리잖아. 이것 때문에 그래. 아시겠죠?